아멘. 아멘. 권능의 팔을 드셨네.
아멘. 아멘. 하늘 아버지, 우리 민족을 아멘. 하나님의 영광을 이 땅 가운데 선포하십시다. 온 세계 가운데 주의 영광. 모든 열방 죽을 때까지, 모든 열방 죽을 때까지.
샬롬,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성경 읽기와 말씀 묵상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기도하고 간구하는 모든 것들 위해 응답의 열매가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성경 읽기 내비게이션은 창세기 12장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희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이에 아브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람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아브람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아브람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니 그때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점점 남방으로 옮겨갔더라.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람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음이라. 그가 애굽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그의 아내 사래에게 말하되,
내가 알기에 그대는 아리따운 여인이라. 애굽 사람이 그대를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그의 아내라 하여 나는 죽이고 그대는 살리리니 원하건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그러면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말미암아 보존되리라.
아브람이 애굽에 이르렀을 때 애굽 사람들이 그 여인이 심히 아리따움을 보았고 바로의 고관들도 그를 보고 바로 앞에서 칭찬하므로 그 여인을 바로의 궁으로 이끌어들인지라. 이에 바로가 그로 말미암아 아브람을 후대하므로 아브람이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 나귀와 낙타를 얻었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람의 아내 사래의 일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신지라. 바로가 아브람을 불러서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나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네가 어찌하여 그를 네 아내라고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느냐? 네가 어찌 그를 누이라 하여 내가 그를 데려다가 아내를 삼게 하였느냐? 네 아내가 여기 있으니 이제 데려가라.
바로가 사람들에게 그의 일을 명하매 그들이 그와 함께 그의 아내와 그의 모든 소유를 보내었더라.
국가, 일정한 영토와 거기에 사는 사람들로 구성되고 주권에 의한 하나의 통치 조직을 가지고 있는 사회 집단을 말합니다. 이와 같이 국가가 성립되기 위해서는 국민, 영토, 주권의 3요소를 필요로 합니다. 국가는 국민의 생명과 재산이 위협받거나 영토나 주권을 위협받으면 국가는 법에 따라서 대응하게 되고 전쟁과 같은 위기 상황을 감수하고서라도 전쟁을 준비합니다. 또한 국민은 국가에 소속하여 통치권에 복종할 의무를 가지며 국적을 상실할 경우 그때부터 한 국가의 국민만이 누릴 수 있는 권리를 누릴 수 없고 그 권리 중 국민이었을 때 취득한 것은 3년 내에 해당 국민에게 양도해야만 합니다. 그러나 국력의 크기나 국가의 체제, 통치자가 누구냐에 따라서 국민의 삶에 미치는 영향은 매우 큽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도 대한민국이라는 국가에 소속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바벨탑 사건의 발생이 창조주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는 계열, 힘과 정복의 통치 원리로 세운 니므롯의 전제군주 형태의 집단이 시날 평지에서 흩어지지 말라는 통치 이념으로 국가가 세워졌습니다. 범죄의 형태가 이제 국가 형태로 시작된 것입니다. 도둑질도 해본 사람이 하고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한다는 속담처럼 하나님을 거역하고 왕으로 인정하지 않는 가인 계열 니므롯의 왕조를 경험한 백성들은 그것이 진짜 국가이고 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바벨 나라처럼 멸망으로 끝날 수밖에 없는 세상 나라들을 그냥 그대로 내버려 두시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통치 원리가 되는 국가, 하나님 나라를 통해 그들을 다시 품고 싶은 하나님의 작전이 시작된 것입니다. 아브라함으로 인해서 세상 모든 민족이 복을 받을 수 있도록 계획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의 시작입니다. 진짜 나라가 무언지, 진짜 왕은 누구인지, 이 땅에 하나님 나라의 유형국가 이스라엘을 만드시고 그 나라를 통해 끊어진 관계를 다시 연결시키도록 하신 것입니다.
자세히 보여줄 그 땅으로 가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기근에 의한 시험을 받고 약속의 땅을 떠나는 후퇴를 하기도 하고 거짓말하는 실수도 하고 이방 왕에게 문책당하는 수치를 겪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향한 구속의 끈을 놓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이스라엘의 시조로 세우시고 복의 근원이 되도록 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통치되는 나라이고 우리는 그분의 백성입니다. 자랑스러운 하나님의 나라 백성입니다. 국적을 상실하지 않도록 말씀에 순종하며 믿음의 진보를 이루어가야 할 것입니다. 이 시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며 하나님은 우리의 통치자이십니다. 자랑스러운 천국 시민권자임을 기억하며 아브라함처럼 결단력 있는 믿음, 분명한 기준이 있는 믿음, 경건한 삶이 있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나라의 국민이라는 것을 잊고 세상의 방법대로 살던 모습을 고백하며 회개합니다. 하나님의 구속 역사의 일꾼으로 부르심을 기억하며 자세히 보여줄 그 땅을 향하여 뒤돌아보지 말고 전진할 수 있도록 힘과 용기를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은 이렇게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나는 하나님 나라의 자랑스러운 국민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음악이 마칠 때까지 자유롭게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동행하십니다. 주 안에서 승리하십시오.